코지 부인, 와줘서 고마워요.
아이, 저야말로 초대 고마워요. 선물로 컵케이크를 만들어 왔어요.
아, 고마워요. 보송보송한 컵케이크네요. 냠.
어머, 어이 저기 포크 부인, 그건 뜨개질 컵케이크인데.
어, 어, 미안해요. 컵케이크만 보면 이성을 잃어서.
괜찮아요. 대바늘 두 개만 있으면 입자국이 난 컵케이크로 환생한답니다.
어, 오늘 제가 부인을 초대한 것도 사실은 새로운 컵케이크 탄생해서랍니다.
와,
소개할게요. 임산부 컵케이크.
세상에, 너무 귀여워요. 볼록한 배, 행복한 표정. 정말 컵케이크 임신한 것 같아요.
음, 그럼 뱃속엔 뭐가 들었을까요? 부인도 참 겁먹지 마요.
어, 어, 어.
짠! 뱃속에는 베이비슈가 들어있지요.
아, 컵케이크도 먹고 슈크림도 먹고 좋네요. 저도 한번 잘라볼래요. 어, 포크 부인, 아무래도 이 컵케이크는 위험한 것 같아요.
이런. 음, 음. 그럼 이건 어때요? 아기와 엄마 컵케이크예요.
어머나, 이거 정말 귀엽네요. 몇 개월 뒤에 우리 모습도 이렇겠죠?
그럼 누구 먼저 먹어볼래요? 엄마? 아기?
여보, 나 다녀왔어.
여보, 왔어요? 저녁 준비 금방 할게요.
어, 아니야. 당신은 그냥 쉬고 있어.
음.
내가 당신을 위해 저녁을 준비해 볼게. <laughs>
<laughs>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만들어봤어요.
어? 아...
잘 어울리네요. 자, 그리고 이걸 가져가요.
어? 오, 요리 레시피야?
부엌 지도예요.
에? 여기가 부엌이구나. 왠지 거실보다 더 큰 것 같아. 아... 어? 오, 레시피북이 많네. 어, 몽땅 컵케이크 레시피북이잖아. 어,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살펴볼까?
아, 음? 음, 음? 어땠어요? 요리 제법 할만해요? 요리해보니까 어때요?
<laughs> 당신은 정말 굉장해.
<laughs> 자, 여기 문어 컵케이크 먹고 기운내요.
얘들아, 숙제 다 했니? 영웅에 대해 발표하는 거 말이야.
물론이지. 거의 독후감이지만. 우와, 이렇게 무서운 책을 읽다니. 나의 영웅은 틸리야.
내 영웅은 마샤야. 나의 주인님, 나의 여신님. 어, 너도 참.
내 영웅은 우리 아빠야, 우리 아빠. <laughs>
아빠가 영웅이라고?
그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서커스 단장이신걸? 아빠 최고.
음, 아빠?
틸리야, 숙제는 다 했니?
숙제? 무슨 숙제야? 아빠가 도와줄까?
자신의 영웅에 대해 발표하는 거래요.
영웅? 우리 틸리의 영웅은 누굴까?
어, 영웅은 힘이 세고
어, 오, 저, 헛둘, 헛둘, 허자우!
똑똑하고
어, 음, 어, 어, 둘,
무시무시해야죠.
오, 저, 봐라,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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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틸리야.
자, 오늘 저녁은 특별한 영웅 트로피 컵케이크. 틸리의 영웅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빠, 아빠, 제발 아빠라고.
제 영웅은
제발.
아빠예요.
야호! 내가 틸리의 영웅이라니.
누나, 진심이야?
아빠를 또 울리면 곤란하잖아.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오늘은 특별한 컵케이크를 만들어 왔어요.
어머나, 이렇게 예쁜 컵케이크는 어떻게 만들어요?
볼과 거품기만 있으면 뭐든 만들어요.
이 예쁜 왕관 장식도요?
어, 그건 지하실에서 직접 잡은 거예요.
어...
잔털을 제거했으니까 편하게 먹어요. <laughs>
어...
어, 어, 그러고 보니 거실이 온통 니트네요.
아, 털실과 바늘만 있으면 뭐든 만들어요. 단 하나 카이 스웨터만 빼고요. 카이는 제가 만든 스웨터에 트라우마가 있답니다. 겨울에 제설차에 실려간 적도 있고 여름에 수영하다가 물밑으로 가라앉을 뻔했고 가을엔 정전기에 감전될 뻔하고 봄에는 꽃씨가 뿌리가 내리는 바람에 화분이 될 뻔했답니다. 그래서 카이는 스웨터를 못 입어요.
음, 가는 실로 만들면 어떨까요?
그것도 생각해봤지만 이렇게 스웨터가 딱딱해져요.
어, 그럼 코 간격을 늘리면 어떨까요?
아이, 그것도 생각해봤지만 아이가 이렇게 너무 <laughs> 어떡해.
음?
어떡하면 좋죠?
어, 저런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아하!
어?
엄마, 웬 옷이에요?
너를 위한 옷이란다. 어떠니?
우와, 고마워요, 엄마. <laughs>
포크 부인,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음.
설마 곤충을 가득 붙여오진 않겠죠? 포크 부인, 저기 이거. 늘 대접받는 게 미안해서 오늘은 제가 컵케이크를 만들어봤어요.
어머나, 제법인데요?
어, 다행이네요.
<laughs> 아직 웃기는 일러요.
<laughs> 어,
진정으로 컵케이크를 결정하는 건 맛이랍니다.
음, 어, 어, 저 포크 부인, 포크 부인.
아, 음. 대체 뭐죠? 이 상큼하면서 달콤하고 담백하면서 깔끔한 맛은 도대체 무슨 비법을 쓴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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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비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어,
알려주세요.
바로 이거예요. 이 유기농이죠.
유기농?
우선 영양분이 풍부한 배양토를 써야 해요. 전 공원의 큰 나무 아래서 흙을 구해온답니다.
큰 나무라면 공동묘지 바로 옆에 있는...
네, 그리고 인공비료는 절대 안 돼요.
음,
벌레가 좀 생길 수도 있지만.
벌레가 있어도 괜찮다고요?
네, 유기농이잖아요.
음, 그렇군요. 드디어 비법을 알아냈어. <laughs> 코지 부인, 이거 보세요.
어머, 포크 부인, 드디어 유기농 컵케이크를 만드셨군요.
짠!
어? 어?
유기농으로 키운 열매를 토핑하고
여, 열매가 정말 자연 상태 그대로네요. <laughs>
<laughs> 유기농을 위해 벌레도 올렸어요.
어머, 벌레가 너무...
득실득실하죠? 재료를 아끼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크림엔 영양분이 한가득인 배양토를 사용했답니다.
흙이라고요?
네! 영양분이 아주 풍부한 공동묘지 흙말이에요.
어, 네.
자, 그럼 이제 맛을 봐줄래요?
어, 어, 포크 부인, 너무 유기농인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안녕하세요. 포크 부인의 베이킹 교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선한 재료로 신선한 컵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자, 오늘 필요한 재료는? 어머, 재료가 없네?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음. <laughs> 신선한 달걀, 신선한 우유, 신선한 꿀, 신선한 꽃잎. 자, 이제 다시 신선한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자, 드디어 신선한 컵케이크 완성되었어요. 이제 첫 손님을 데려올까요? 음. 자, 차비. 엄마가 만든 신선한 컵케이크야. 저길 보고 맛있다고 말하렴.
마, 맛있어요, 엄마.
음?
진짜 맛있어요.
어머, 정말?
지, 진짜예요.
음.
도대체 뭘 넣은 거예요?
<laughs> 그거야, 당연히. 자, 이제 다시 신선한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엄마의 사랑과 정성을 가득 담아서.
어, 다가주머니다.
어머, 저건 전설로 내려오는 닭의 눈물? 배고픈 송아지의 침, 고양이의 현란한 블렌딩? 그리고 환상의 재료 여왕벌의 독침? 어, 음. <laughs> 얘들아, 잘 먹을게.
포크 부인, 어서 와요. <laughs>
어머, 카인 식사 중이구나.
잘 먹었습니다.
카인은 정말 밥을 맛있게 먹네요. 우리 아이들은...
마음의 양식으로 식사했어요.
냥이들이랑 같이 사려 먹을래요.
어, 음.
어,
코지 부인, 무슨 비결이라도 있나요?
비결요?
음.
음, 아무래도 플레이팅이 아닐까요?
플레이팅이요?
네, 접시에 음식을 예쁘게 담는 거예요.
음? 정말 그것만으로 된다고요?
네, 보기에 좋은 게 맛도 좋은 법이잖아요.
음. 얘들아, 이것 보렴. 왕실에서 사용하던 로얄 프리미엄 컬렉션이란다.
우와, 맛있겠다.
차비, 그건 장식용이야.
<laughs> 오늘의 메인 요리는 먹음직스러운 발효 치즈 컵케이크. 보기에 좋은 게 맛도 좋지 않겠니?
보기보다 굉장하군요.
환상적인 사이드 요리도 곁들여볼까? 오늘의 사이드 요리는 뾰족뾰족 성게 푸딩.
차비 같아서 먹기 곤란해요.
어, 몸에 좋은 채소도 먹어야지. 고영양 콤보 버섯과 브로콜리.
멋진 버섯구름이네요.
우와, 폭발이다, 폭발!
어. 마지막으로 달콤 담백한 소스를 뿌려주면 환상적인 식사 완성!
환상적인 결말이군요. 그럼 이만.
어.
오늘은 치킨 마사를 먹자.
음? 전혀 소용없어요. 왜 내 요리를?
어, 참, 제일 중요한 걸 깜빡했어요.
음?
아이가 좋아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좋아하는 모양이요?
네.
음?
희고 깨끗한 접시에 먹물 파스타, 파프리카 구이, 오렌지도 한 조각, 그리고 소스로 장식을 하면
어, 이, 이건...
우와, 틀리다. <laughs>
어때요? 정말 잘 먹죠? <laughs>
저녁에 소고기 볶음밥?
어?
우와, 수제 돈가스.
어? 다들 멋진 저녁 식사가 기다리고 있구만.
자네는 뭘 먹을 예정이야?
코스 요리라고 들어는 봤어.
어, 코스 요리?
코스 요리.
오늘 저녁 식사는 정어리 컵케이크.
맛있겠는걸? 그런데 난 속이 안 좋아서. 어, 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나의 저녁 식사는 이제 시작이야. 먼저 따뜻한 스프, 소시지와 함박 스테이크, 샐러드와 열대과일까지 완벽한 코스 요리.
다 먹은 통조림 캔은 절대 들킬 리 없겠지?
요즘 우리 마을에서 통조림 캔이 많이 버려지고 있대요.
누군가 통조림 음식을 좋아하나 보네요.
너무 바빠서 통조림만 먹는 걸 수도 있잖아요.
통조림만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텐데.
무슨 사정이 있는 게 아닐까요? 요리를 할 줄 모른다거나.
누군가 감금해서 통조림만 먹인다거나.
아, 가스가 끊겨서 요리를 못하는 걸지도. 아휴, 누군가 도와줘야 할 텐데.
우리가 도와줍시다. 오늘 저녁은 해파리 컵케이크.
우와, 그런데 배팔이...
아, 난 잠시 외출 좀 할게요.
어, 외출? 어, 그래, 잘 다녀와.
통조림 캔을 버리러 오겠죠?
아, 저기 누가 와요.
오늘도 최고의 식사였어.
진정하세요. 저희는 당신을 도우러 왔어요.
통조림만 드시는 게 걱정돼서요.
우선 신원부터 확인할게요.
어,
다, 당신은
어, 포크 부인, 전 먼저 들어갈게요.
통조림이 그렇게 좋아요? 집에 컵케이크도 많은데 왜?
미안해. 하지만 가끔씩은 다른 것도 먹고 싶단 말이야. <laughs>
다른 거라니.
여보, 미안해. 어?
가끔은 변화도 필요하죠. 맛있게 먹어요.
통조림? 우와. <laughs>
당신이 좋아하는 통조림 컵케이크.
차비, 뭐하고 있니?
엄마의 날 선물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짠!
어?
차비가 만든 컵케이크.
오, 멋진걸. 하지만 엄마가 원하시는 선물은 너도 알잖니?
축하드려요.
어머나 차비, 정말 멋진 컵케이크구나. 그럼 엄마의 날 선물도 기대할게.
어?
아빠가 뭐랬니?
어?
선물은 이미 정해져 있단다.
음.
차비 뭐해?
엄마의 날 선물을 준비하고 있어. 짠! 컵케이크 홍보실장 차비. 컵케이크 가게에 손님이 많아지면 틀림없이 엄마가 좋아하시겠지?
하지만 엄마가 원하는 선물은 너도 알잖아.
아니야. 엄마는 네 선물을 받아주실 거야. 엄마, 제가 손님들을 잔뜩 데리고 왔어요.
어머나 차비, 정말 고맙구나. 그럼 엄마의 날 선물도 기대할게.
내가 말했지? 선물은 이미 정해져 있어.
그럼 지금부터 엄마의 날 파티를 시작하겠어요. 먼저 소개합니다. 엄마의 날 스페셜 컵케이크.
더 굉장한 걸.
자, 그럼 엄마의 날 선물을 받아볼까요? 맛있게 먹고 엄마에게 칭찬해주기.
<laughs> 다들 잘 먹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자, 우리 차비도 어서.
피할 수 없어, 차비.
차비.
전 이 컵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요.
뭐?
어떻게 먹을 수 있겠어요? 이 완벽한 컵케이크를.
뭐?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런 컵케이크를 만들 순 없겠죠? 엄마의 뒤를 잇고 싶지만 전 안 될 거예요.
어, 차비. 정말이지 최고의 엄마의 날 선물이야.
어,
결정했어. 나의 후계자 차비. 엄마의 특제 비법도 잔뜩 맛보렴.
아빠, 아빠.
어, 이미 늦었단다. 차비, 이 불쌍한 녀석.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